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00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300장 내 마음이 낙심되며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마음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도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에스겔 48장 1절부터 7절, 23절부터 29절 보겠습니다. 에스겔 48장 1절부터 7절 먼저 읽겠습니다. 모든 지파의 이름은 이와 같으니라. 북쪽 끝에서부터 헤들론 길을 거쳐 하맛 어귀를 지나서 다메섹 경계선에 있는 하살에논까지, 곧 북쪽으로 하맛 경계선에 미치는 땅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단의 몫이요, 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아셀의 몫이요, 아셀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납달리의 몫이요, 납달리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므낫세의 몫이요, 므낫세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에브라임의 몫이요, 에브라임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르우벤의 몫이요, 르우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유다의 몫이요. 자, 23절부터 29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그 나머지 모든 지파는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베냐민의 몫이요 베냐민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시므온의 몫이요 시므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잇사갈의 몫이요 잇사갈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스불론의 몫이요 스불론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갓의 몫이며 갓 경계선 다음으로 남쪽 경계선은 다말에서부터 므리바 가데스 샘에 이르고 애굽 시내를 따라 대해에 이르나니 이것은 너희가 제비 뽑아 이스라엘 지파에게 나누어 주어 기업이 되게 할 땅이요 또 이것들은 그들의 몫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총 아래 평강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새 땅, 이제 회복된 새 땅에서 있을 12지파의 땅 분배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제 오늘 쭉 그 누구의 몫이요 그런데 그게 다 12지파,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이 쭉 열거된 거죠. 1절부터 우리 먼저 읽었던 1절부터 7절까지는 북부 지역, 그러니까 이제 그 지역으로 따지면은 예전에 북이스라엘 그 지역을 말하는데 거기에 7지파가 차지할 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나중에 읽었던 23절부터 28절까지는 남쪽 지역, 그러니까 예전에 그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는 남유다 지역이란 말이에요. 여기에는 5지파가 차지할 땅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북쪽은 7지파고 남쪽은 5지파인 까닭은 북쪽이 좀 더 지역이 넓었기 때문에 거기 이제 7지파가 들어가고 밑에 5지파가 들어간 거예요. 이들 12지파는 할당받은 그 땅에 대해서, 이제 기업에 대해서 그 어떤 이유를 막론하고 불평하거나 불만을 갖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냥 그저 하나님께 감사하기만 하면 되는 거였어요. 왜 이들이 그 분배받은 기업에 대해서 불평할 수 없었던 것은 기업의 분배가 제비뽑기라고 하는 아주 공평한 방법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제비 뽑기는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인 거죠. 하나님의 뜻이 반영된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이 거기에 반영된 것으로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왜 연회에 보면 감독 선거도 뭐 있고 막 이러는데 계속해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제비뽑기를 하자. 이제 그 후보가 될 수 있는 이들을 딱 모아놓고 그 하나님 방법 아니겠느냐, 이런 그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긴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대로 이제 그 기업을 나누어 주신 것이니 누가 어느 기업을 어느 지역을 분배받게 되든 불평이나 불만을 가질 것이 아니라 그저 감사함으로 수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오늘 본문 보면 이것은 너희가 제비 뽑아 마지막에 그랬거든요. 그 제비 뽑는 주체가 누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지만 결국 내 손으로 뽑게 되는 거니까 더더욱 아니, 내가 뽑은 거니 남을 탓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들은 그저 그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복과 은혜에 대해 감사하며 만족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에 감사한 마음이 있을 때에 더더욱 내 삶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 수고하고 또 그 삶의 지경을 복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만족할 줄 아는 것은 거룩한 삶을 위해서 또 복된 삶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주어진 것에 대해서 만족을 모른다, 그러면 그 사람은 결코 결단코 감사할 줄 모르는 거예요. 자기에게 뭔가 채워져야 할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리고 내 소유를 자꾸 타인의 것과 이렇게 비교하는 사람은 감사하기가 어렵습니다. 불가능하죠. 상대적인 결핍감, 공허감을 안고 사는 사람이 또 최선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또 그건 역시 어렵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광야에 머물 당시에 레위 자손들 가운데 그 성소에서 봉사하는 그 너무나 귀한 직임을 부여받고도 모세와 아론을 시기해서 그 대적했던 이들이 있잖아요. 고라, 다단, 아비람, 온. 이 사람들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만 말씀하시냐? 우리에게도 말씀하시지 않겠느냐? 라고 모세와 아론을 대적했다. 그들 어떻게 됐습니까? 땅이 갈라져서 다 죽게 되고 말았죠. 또 왕이면서 자기에게 주어진 그 특권에 만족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그 나봇의 포도원 뺏겠다고 그렇게 모함해서 죽였던 아합 왕, 그의 또 결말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만족을 아는 삶, 주신 것에 감사하는 삶, 우리는 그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다윗을 생각해 보면 다윗은 그 시편에서 고백을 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기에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랬어요. 왜 살면서 부족함을 못 느끼고 살겠습니까? 그러나 입술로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처럼 무화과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나에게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내가 풍부에 처하든지 비천에 처하든지 나는 자족을 배웠습니다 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을 했죠. 우리가 주어진 삶에 대해서 감사하고 만족하며 삶을 살아갈 때에 그 삶을 보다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가 있을 것이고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강이 가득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거죠. 많이 주셔도 하나님의 뜻, 적게 주셔도 하나님의 뜻, 이 모든 것이 나에게 알맞게 주시는 은혜다라고 고백을 하며 나아가는 그 자세가 필요한 겁니다. 이 만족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건 믿음이에요. 믿음. 어떤 믿음? 이 모든 걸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일이다라는 믿음. 내가 소유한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라고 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만족할 수 있는 거죠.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내가 가진 건 다 하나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져가셔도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을 가져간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불평하거나 불만을 가질 자격도 이유도 없는 거거든요.
내가 소유한 것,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나의 애씀, 나의 노력으로 이루었다고 생각하니까 우린 자꾸 삶에서 부족하다, 부족하다 이렇게 느끼는 거죠. 자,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기를 원하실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들이 어떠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내 삶에 대해서 늘 불만족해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욕심 부리느라 얼굴에 늘 그늘이 가득한 얼굴을 여러분 보고 싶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내 삶에 만족하면서 늘 얼굴에서 웃음이 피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당연히 후자겠죠. 후자겠죠. 찬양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면서 그 얼굴에서 웃음이 끊이지 않는 것, 여러분 그걸 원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는 내게 주신 삶에 대해서 만족하고 감사하며 불평하지 않으며, 많이 주시면 감사, 적게 주셨으면 이 적게 주신 것으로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을 더욱더 찾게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되니 더 감사. 우리가 그 믿음 가지고 이 땅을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매 순간 만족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에 찬양과 감사가 끊이지 않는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12지파에게 공평하게 제비 뽑기를 하여 그들에게 기업을 분배해 주셨습니다. 모든 지파들은 불평과 불만을 가질 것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함으로, 더구나 빼앗겼던 것 다시금 얻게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내가 좀 더 이쪽 땅을 얻었으면 좋았겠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이 이스라엘 지파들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내게 주신 삶에 대하여 만족하며 감사하며 불평불만을 거두어드리고 늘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 머리로는 우리가 이야기가 그렇겠다, 그렇게 하겠노라고 우리가 다짐을 하지만 정작 우리의 삶에 돌아가 보면 우리는 또 그 작은 결핍으로 인하여 마음 쓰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연약한 우리들의 모습을 또 보게 됩니다. 그러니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내가 누리는 모든 것 다 주님이 주신 것이니 행여 주님이 다 거두어 가셔도 감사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이 바라보실 때 참 기뻐하고 평안하며 그 얼굴에서 웃음이 끊이지 않는 기쁨의 삶, 복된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